요즘 AI 이야기 정말 많죠? 구글, OpenAI, 매일같이 새로운 소식이 쏟아지잖아요. 근데 사실 그 화려한 헤드라인 뒤에는요, 정말 어마어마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패권 전쟁이죠. 오늘 바로 그 전쟁의 진짜 속사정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전쟁, 사실 이 한마디에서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마이크로소프트의 CEO 사티아 나델라가 한 말인데, 우리가 그들을 춤추게 만들었다. 여기서 그들이 누굴까요? 바로 검색 시장의 절대 강자 구글입니다. OpenAI에 엄청나게 투자해서 구글을 제대로 한번 흔들었다는 그런 자신감이죠. 모든 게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와, 이때 정말 정신없었죠. 불과 몇 달 사이에 일어난 일입니다. 2022년 말에 챗 GPT가 딱 등장하면서 그냥 세상을 뒤집어 놨잖아요? 그러자마자 구글에선 Code Red, 그러니까 비상사태가 선포됩니다. 그리고는 정말 다급하게 대응에 나섰죠. 근데 너무 서둘렀던 걸까요? 경쟁작으로 내놓은 바드 발표회에서 결정적인 실수를 하면서 제대로 망신을 당하고 맙니다.
자, 그럼 이 전쟁의 1라운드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이건 뭐 가장 눈에 잘 보이는 싸움이죠. 바로 누가 더 똑똑한가 성능 경쟁입니다.
구글한테는 이건 뭐 악몽 같은 시작이었어요. 야심차게 공개한 바드가 시연 영상에서부터 틀린 답을 내놓은 겁니다. 그 결과가 어땠냐고요? 하루아침에 시가총액 1,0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30조 원이 넘는 돈이 날아갔습니다. 심지어 구글 내부 직원들마저 이건 너무 성급했다, 엉망진창이다라고 비판할 정도였으니까요. 이 사건 하나로 사람들 머릿속에 아, AI는 역시 OpenAI구나 하는 인식이 그냥 쾅 박혀버렸죠.
자, 그럼 생각해보세요. 성능 경쟁에서는 일단 한 방 제대로 맞았습니다. 그럼 구글은 여기서 그냥 무너졌을까요? 천만에요. 구글이 어떤 회사입니까? 그렇다면 이 거인이 꺼내든 다음 카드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이 질문이 바로 이 전쟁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이제 싸움의 무대가 완전히 바뀝니다. 단순히 누가 더 똑똑하냐를 넘어 훨씬 더 교묘하고 어떻게 보면 더 파괴적인 전쟁이 시작돼요. 바로 돈의 전쟁, 가격 전쟁입니다.
구글의 전략은 아주 단순하면서도 강력했습니다. OpenAI가 짜놓은 게임의 규칙대로 싸워주는 게 아니라 아예 그 게임판 자체를 엎어버리는 거였죠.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이게 말이 되나요? 가장 복잡한 작업을 처리하는 제일 비싼 최고 등급 모델의 가격이에요. OpenAI가 15달러를 받을 때 구글의 제미나이 프로는 단돈 2달러를 받겠다고 나온 겁니다.
네, 계산해보면 무려 85%나 싼 겁니다. 이건 그냥 우리 좀 싸게 해줄게 이 수준이 아니에요. OpenAI의 비즈니스 모델 자체를 뿌리부터 흔들겠다는 아주 노골적인 공격인 거죠. 개발자들한테 대놓고 말하는 거예요. 성능은 비슷한데 굳이 5배 넘게 비싼 돈 내고 쓸 이유가 있나요? 하고요.
그럼 가장 많이 쓰는 중간 등급 모델은 어떨까요? 어? 여기선 가격이 똑같네요. 하지만 여기에 바로 구글의 숨은 전략이 있습니다.
AI가 한 번에 얼마나 많은 정보를 기억하고 처리하느냐, 이걸 context 창이라고 하거든요. 구글 제미나이는 같은 값에 이 context 창을 훨씬 더 크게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겉보기엔 같은 가격이지만 실제로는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한 수 위인 셈입니다. 자, 그럼 제일 저렴한 모델은요. 이른바 가성비 모델, 대규모로 작업을 돌릴 때 쓰는 건데요. 여기서도 구글이 더 쌉니다. 결국 구글의 목표는 딱 하나예요. AI로 뭘 하든지 간에 결국 제일 싼 건 우리다. 이 공식을 시장에 각인시키려는 거죠.
자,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이 전쟁의 가장 깊은 곳, 수면 아래에 숨겨져 있던 구글의 진짜 치트키를 공개할 시간이에요. 바로 하드웨어 이야기입니다.
AI를 돌리려면 어마어마한 성능의 컴퓨터 칩이 필요하잖아요. 지금 그 시장은 누가 꽉 잡고 있냐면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그래서 OpenAI를 포함한 거의 모든 회사들은 엔비디아에 비싼 돈을 내고 GPU라는 칩을 사서 써야만 해요. 이걸 업계에서는 엔비디아 세금이라고 부릅니다. AI 서비스를 운영할 때마다 엔비디아한테 꼬박꼬박 세금을 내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구글과 OpenAI의 길이 완전히 갈립니다. OpenAI가 엔비디아에 꼬박꼬박 세금을 내고 있을 때 구글은 무려 10년 전부터 자기들만의 AI 반도체 TPU라는 걸 직접 만들어 왔어요. 이건 그냥 돈 몇 푼 아끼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기네 AI 모델에 가장 잘 맞는 최적화된 칩을 직접 설계해서 쓰는 거예요. 이건 정말 엄청난 근본적인 차이죠.
전문가들은 구글이 이 자체 칩 TPU를 운영하는 비용이 엔비디아 칩을 쓰는 다른 회사들보다 적어도 20%는 저렴할 거라고 봐요. 바로 이 20%의 비용 우위, 이게 바로 구글이 그렇게 파격적인 가격 전쟁을 벌일 수 있는 힘의 원천인 겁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성능, 가격, 그리고 하드웨어까지 이 세 가지 전쟁터를 모두 둘러봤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그래서 지금 시장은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데 이 전략들이 현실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이 자료를 좀 보세요. 기업들이 실제로 쓰는 AI 모델의 87%가 구글이나 OpenAI 같은 몇몇 거대 기업들이 만든 모델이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결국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 두 거인의 싸움이 사실상 AI 시장 전체의 미래를 결정짓는다는 얘기죠.
그런데 재밌는 건 시장이 생각보다 간단하지 않다는 거예요. 한 예측 자료를 보니까 기업 시장에서는 의외로 OpenAI가 아니라 앤트로픽이라는 다른 회사가 점유율 1위를 할 수도 있다고 나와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아직 이 시장의 왕좌가 비어 있다는 겁니다. 누구도 확실한 승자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틈을 구글이 막강한 가격과 인프라를 무기로 파고들고 있는 거고요.
이 싸움에 걸린 판돈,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OpenAI의 기업 가치가 1,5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200조 원이에요.
구글이 왜 그렇게 막대한 돈과 자원을 쏟아부으면서 이 시장을 흔들려고 하는지 이 숫자 하나만 봐도 알 수 있는 거죠.
결국 마지막 질문은 이겁니다. 구글은 막강한 인프라와 가격이라는 무기를 쥐고 있어요. 반면에 OpenAI는 시장을 먼저 선점했고 강력한 기세를 타고 있죠. AI 패권을 차지하기 위한 이 거대한 전쟁에서 과연 무엇이 더 중요할까요? 10년간 준비해온 구글의 저력일까요? 아니면 세상을 바꾼 OpenAI의 혁신일까요? 이 보이지 않는 전쟁의 최종 승자가 누가 될지. 그 답은 아마 앞으로 시작이 그리고 바로 우리가 만들어가게 될 겁니다.